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 박지현이 광고계 블루칩으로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25일 소속사 TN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박지현은 건강을 향한 지도의 대표 브랜드 관절보궁의 새로운 모델로 발탁됐습니다. 관절보궁은 대한민국 품질혁신 대상을 4년 연속 수상, 품질혁신 대상 소비자 만족 대상을 연이어 수상하는 등 3관왕을 달성했습니다. 최근 국민 선호 브랜드 대상까지 수상하며 품질과 기술력을 대외적으로 인정받은 관절 관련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브랜드 측은 박지현의 밝고 건강한 이미지가 고객의 건강한 삶을 최우선으로 추구하는 브랜드 가치와 부합하다 판단되어 모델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브랜드 관계자는 뛰어난 실력과 각양각색의 매력을 가진 박지현을 2024 신규 모델로 발탁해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하고 있다라며 오는 1일부터 박지현과 다양한 마케팅 활동을 통해 브랜드 파워를 한층 강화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박지현은 앞서 한식, 아웃도어, 비타민 음료 등 브랜드 모델로 활약하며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를 이어 건강기능식품 브랜드 모델 자리까지 꿰차며 광고계 블루칩 활약을 톡톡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박지현은 현재 TV조선 트랄랄라, 유랑단과 MBC 나 혼자 산다 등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있으며 SBS M, SBS 필 더트롯쇼에서 그대가 웃으면 좋아로 3주 연속 1위, 최근에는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로 2주 연속 1위를 달성하는 등 대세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가요계를 넘어 방송, 광고계까지 섭렵 중인 박지현은 앞으로도 종횡무진 활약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계속해서 많은 사랑으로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